요번 주 제일 필요한 사람한테 가게 해주세요. 아멘. 아, 한번 오늘 좀 읽어볼까? 음. 이거로 하면 되겠다! 끝. 오늘은 복불복 제비 뽑기 한쪽지 포춘 쿠키 오늘 폭탄을 해보겠다. 기프트 카드 두 개, 문상 다섯 개니까 일곱 개. 시작! 뭐야 이게? 응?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 이렇게? 아, 어, 뭐야, 십삼 번 당첨? 뭐냐? 십구 번, 오, 이십구 번, 오, 사십 번, 오, 사십칠 번, 오십일 번, 오십구 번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. 뭐야, 벌써 끝났네? 하, 끝났고. 일곱 개. 기프트 카드 두 개 먼저 뽑는 사람 해야겠다. 그러면 기프트 카드는 순서가 일 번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해주시죠. 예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도 일곱 명, 일곱 명이고, 그리고 두 명 기프트 카드. 오, 이 번 당첨. 오, 사 번 기프트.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분들은 문상.